보겠습니다. 12번입니다. 이차함수 관련된 부분이고요. 잘 보세요. Fx가 x의 제곱 더하기 ax 더하기 b에 대하여 f0과 f의 4다. 이차함수에서 f0과 f의 4다. 이런 거는 앞으로도 계속해서 우리가 조금 잘 살펴봤으면 좋겠죠. 추후에 공부할 때도 많이 필요합니다. F0과 f의 4가 같다. 즉 x가 0일 때 x가 4일 때 그때 함수값이 같다. 그런데 얘가 지금 최고차항 계수가 양수이면서 1인 걸 보니 얘가 아래로 볼록일 거야. 지금 내가 말하는 건 되도록이면 머릿속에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돼 있죠. 그 다음에 F0과 F의 4가 얼마인지는 모르겠는데 걔네들이 함수값이 같다라고 이야기하는 건 그 얼마인지는 모르는데 얘가 얼마일 거고 0일 거고 얘가 얼마일 거다? 4일 거다. 따라서 축의 방정식을 알려주고 있는 것과 같구나. X가 얼마다? 2다. 이렇게. 아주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 문장은 좀 기억하고 계시고 지금 여기 문제가 좀 쉬워서 그렇지 저런 문장들을 각각의 요소에다가 포함시켜 놓고 문제를 좀 어렵게 내면 사실 어려워질 수 있습니다. 따라서 요거 아, 축의 방정식이구나. 이게 뭐라고요? 축방이요. 그래서 축의 방정식이구나 라는 걸 알려주고 있다 라는 걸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됐나요? 그리고 마이너스 1과 1 사이에서 얘 최소값이 얼마다? 5다 이런 뜻입니다. 그러면 축의 방정식을 알려주면 나는 fx를 다시 꼭지점을 필요로 하는 식으로 바꾸는 겁니다. 꼭지점 있는 식으로 x의 제곱 플러스 pqr, 그러니까 apq, 그래서 꼭지점의 y좌표는 모르니까 q 이렇게 놓으면 됩니다. 그래서 나는 마이너스 1에서부터 1까지 최소값이 5다 그러면 꼭지점이 최소값이냐 라고 하면 안 되죠. 언제요? 범위가 제한되어 있을 때는 꼭 그 범위와 꼭지점을 확인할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이 그림은 머릿속에 있는 그림으로 생각을 하시고 좀 더 자세히 그려보겠습니다. 얘가 얼마죠? X가 2입니다. 내가 이제 일반적으로 그래프를 이렇게 그려요. X축, Y축 안 찾고요. 그냥 이렇게 X는 2다. 꼭지점. 됐나요? 요때 얼마를 갖는다고요? Q값을 갖습니다. 됐죠? 그 다음 마이너스 1하고 2를 봤는데 이게 제한된 범위잖냐. 이 제한된 범위가 꼭지점을 가지고 있냐, 그러니까 포함하냐, 꼭지점을 포함하지 않느냐에 따라서 최대값, 최소값이 달라질 수 있는 겁니다. 근데 봤더니 지금 얘는 꼭지점에, 그러니까 뭐죠? 꼭지점에서 대칭축이 2거든요. 근데 걔를 포함하지 않고 있어요. 마이너스 1이 여기 있잖아요. 그 다음 1은 어디에 있죠? 여기에 있겠죠. 이렇게. 그러면 여기서부터 이 범위에 있을 때의 최소값을 물어보는 거니까 꼭지점이 없잖아요. 그래서 여기서 최소값은 언제 가져버리죠? 여기서 갖는 거죠. 얼마예요? 5를요. 이해됐나요? 따라서 이 점의 좌표가 1,5가 되면서 1일 때 뭘 갖는다라는 거죠? 최소값 5를 갖는다라는 뜻인 겁니다. 따라서 여기서는 어떻게 써야 되냐면 F의 1은 1 들어가면 1이죠. 플러스 얼마? Q가 되고 그 값이 얼마라고요? 5라고요. 따라서 Q값이 얼마로 바뀌죠? 네, 4로 바뀌는 겁니다.
됐나요? 따라서 내가 이차함수를 완벽하게 이제 알았습니다. 이차함수가 어떻게 되죠? Fx는 x-2의 제곱에 플러스 4다. 이렇게 해서 이차함수가 완벽해졌네요. 됐나요? 근데 문제에서 뭘 물어봤냐면 fx의 최대값을 물어봤죠. 근데 범위 자체는 지금 마이너스 1에서부터 1까지니까 요때 요 값이 뭐가 되는 거죠? max, 최대값이 되는 겁니다. 즉, 난 f에 마이너스 1을 대입하면 되지. F에 마이너스 1을 대입하면, 마이너스 1 대입하면 9죠. 플러스 4가 되니까 네, 13 이렇게 되겠습니다. 괜찮나요? 그래서 요 정도까지 우리가 확인하시되 다시요. 꼭지점에 x좌표 있잖아요. 얘가 얘를 그러니까 꼭지점을 누가요? 나의 제한된 범위가 포함하고 있냐? 그 다음 포함하고 있지 않냐? 여기서는 포함하지 않는 걸로 냈죠. 왜요? 일반적으로 그냥 꼭지점에서 최소값, 최대값 갖는다라고 우리가 생각하기 때문에 함정 아닌 함정이라고 생각하고 낸 것 같습니다. 요 정도 보시죠.